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평소에 이렇게 들고 다니는 가방을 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평상시에는 이렇게 많이 갖고 다니진 않는데 차에 항상 이렇게 제가 싣고 다니고 있어요. 보면은 이렇게 하나하나씩 이렇게 꽁꽁 싸매져 있어요. 조금 모든 게 다 완벽하게 돼 있어야지 마음이 편한 스타일이라 가방에 온갖 게 다 들어있습니다. 자, 첫 번째 축구복입니다. 축구복. 축구복 반바지랑 반팔티랑 이렇게 무릎 보호대도 있고, 이렇게 양말, 축구 양말, 양말, 이렇게 운동복이 있어요. 이건 오늘 조금 이따 축구 연습을 하러 가서 입을 것이고, 이거는 뭐냐면 아, 바디로션. 혹시나 어디서 또 샤워를 급하게 해야 할 생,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이제 운동을 하면은 또 샤워를 해야 하잖아요. 그렇죠? 샤워를 하면은 제가 또 태닝을 워낙 많이 하기 때문에 바디로션을 항상 갖고 다녀요. 이렇게 이렇게 포장을 항상. 그리고 저는 어떤 물건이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꽁꽁 싸고 다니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이렇게 흐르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바디로션은 두 개 거의 다 사용했기 때문에 그 다음 사용할 새 제품. 다음은 자, 이거는 제가 항상 지니고 다니는 모자인데요. 스케줄을 마치고 이제 머리가 많이 망가지고 그러면 너무 조금 보기가 싫어서 스케줄을 마치고 나면은 항상 제가 쓰는 모자예요. 아, 축구 운동을 간다고 했잖아요. 그때 신을 축구화. 제가 워낙 좋아하는 이 형광 색깔. 제가 야구선수 할 때도 항상 스파이크에 이렇게 형광색으로 돼 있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래서 축구화도 형광. 운동은 장비빨이거든요. 그래서 눈에 띄는 이런 형광색을 좋아해서 어, 이렇게 슬리퍼도 들어있어요. 이렇게 운동을 하고 나고 하면은 이제 발에 땀도 차고 발이 아플 때는 집에 올 때 편하게. 오, 이게 나오네요. 뭐지? 아, 제품들이 워낙 많아서 하나씩 하나씩 빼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헤어 왁스. 제가 옆머리 뜨는 거에 조금 예민해서 항상 왁스로 이렇게 옆머리를 조금 바르고 하거든요. 베이비 오일. 전 이걸 정말 많이 써요. 샤워하고 나면은 항상 태닝을 많이 하니까 건조해서 오일을 몸에 먼저 바르고 그 다음에 바디로션을 바르죠. 그 다음, 아, 이거는 샤워 젤. 운동을 하고 어디서든 급하게 샤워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그 다음 샴푸. 웃지 마세요. 진짜 이거 진짜 리얼리티입니다. 이거는 완전히 저 이렇게 갖고 다녀요. 그 다음 세안제.
이렇게 내가 모든 걸 꺼내본 적이 처음이라 제가 봐도 좀 웃기네요. 그 다음에 이거는 클렌징 오일. 메이크업을 하면 오일로 먼저 지우고 나서 그 다음에 세안제로 이중 세안을 해야죠. 똑같은 제품들이 세 세트는 기본적으로 준비되어 있죠. 집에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게 있고, 가방에 세팅되어 있는 게 있고, 떨어졌을 때 사용할 여분이 한 세트가 딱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하나의 주작도 없는 그대로. 그 다음은 어, 요즘에 좀 자주 사용하는 건데, 촬영하다 보면 요즘 마스크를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이제 조금 메이크업을 수정해야 할 때 쓸 수 있는 쿠션, 남성 전용 제품이래요. 인터넷에서 구매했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네, 락글랑이란 브랜드 건데 아무튼 이게 되게 좋아요. 그래서 마스크를 쓰고 나면 항상 이걸로 보정하고 있죠. 평상시는 말고 방송이 있을 경우. 그래서 이렇게 달고 다니고. 아, 너무 화장품이, 아 이거 진짜 화장대 아니야? 이건 근데? 그 다음 요즘 시대에 꼭 필요한 이 손소독제 이렇게 쫙쫙 해서 뿌리는. 그 다음에 핸드크림. <laughs> 핸드크림 너무 귀엽죠? 그 다음 아 스킨. 스킨인데 이거 향이 너무 좋아서 샤워하고 얼굴에 바르기보다는 손등에 이런 데 향수 대신 발라서 이렇게 바르면 되게 좋아요, 향이. 그 다음은 선크림. 이거는 선크림은 제가 사용한 지 십 년도 넘은 것 같아요. 이 제품만 사용해요. 이게 뭔가 땀을 흘렸을 때도 하얘지지도 않고 발랐을 때도 좀 촉촉한 유분감만 있어서 저는 이게 되게 좋아요. 선크림. 향수! 향을 한번 느끼실 수 없지만 향수. 휴대용으로 너무 좋아서 들고 다니는 향수입니다. 그 다음에 로션! <laughs> 이거는 얼굴에 바르는 로션. 그 다음 립밤! 립밤 되게 이게 무슨 사람들이 딱풀이라고 하는데 엄청 커요. 근데 너무 촉촉해. 이거 바르면 하루 종일 촉촉해요, 진짜. 칫솔 치약, 가그린! <laughs> 이 가그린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이 색깔만. 전 이 색깔만 사용해요. 이 색깔이 너무 시원해. 입안이 확 그냥 소독할 수 있는 소독솜. 항상 소독 제품을 야구할 때 슬라이딩 하면 너무 많이 이렇게 상처가 많이 나서 항상 습관적으로 갖고 다니는 거. 그 다음 들어있는 거 이거 비타민. 비타민인데 좀 신기해요. 이게 원래 비타민 같으면 이렇게 돌리잖아요. 근데 이거를 반대로 돌려서, 반대로 돌리면 이게 쏟아져요. 이렇게 반대로 돌리면 이렇게 쏟아져서 흔들어서 닦아서 피곤하네.
이렇게 먹는 비타민. 이거 꼭 하나씩 챙겨 다니죠. 여기 또 하나가 새로 여분이 항상 두 개 이상은 갖고 다니고, 그 다음은 아, 너무 많아서 뭘 빼야 할지 모르겠네. 최근에 들고 다니기 시작한 거. 제가 이제 또 동영상 크리에이터로서 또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일상을 담을 수 있는 카메라. 아직 익숙치는 않아서 많이 찍어보지는 못했는데 이제 조금 여러 모습을 제가 혼자서 한번 담아보려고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고 있어요. 연습 삼아서 조만간 저의 일상 영상들도 올라갈 거니까 많이 좀 기대를 좀 해주세요. 이렇게 혹시 모르니까 충전기까지 다 갖고 다녀요. 많이 사용도 안 하면서 별 쓸데없는 걱정은 다 하고 다니죠. 여분의 양말도 있어요. 타니스라는 제품인데 여기서 제 이니셜을 새겨줘가지고 갖고 다니는 제 양말. 항상 뭐든 여분이 있어요, 저는. 그 다음 또 당연히 수건이 있어야겠죠. 운동 다니면 수건이 있고, 음, 보조 배터리도 한 개는 또 너무 부족해요. 보시다시피 카메라도 있지, 핸드폰도 두 개지 하다 보니까 <laughs> 보조 배터리 두 개, 다리도 세 개나 있죠 지금. 그 다음은 어, 무릎 보호대. 제가 아시다시피 무릎을 좀 수술해서 운동을 해야 할 때는 이렇게 항상 보호대를 착용하고 운동을 시작하죠. 근데 이게 진짜 너무 많다. 그 다음 음, 어? 속옷도 하나 있는데, 속옷도 하나 있어요. 왜? 운동하다 보면은 속옷도 갈아입어야 하잖아요. 아, 이 정도는 보여줄 수 있잖아요. 속옷도 하나 있습니다. 진짜 없는 게 없죠? 자일리톨 껌도 있고, 선글라스. 이거는 이제 운동용 선글라스. 제가 운동선수 할 때부터 은퇴하고 지금까지도 제가 도움을 받고 있는 브랜드의 안경을 지금도 쓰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거는 운동할 때 딱 쓰는 거, 이렇게 쫙 스포티하게. 오클리라는 브랜드인데 이게 스포츠 브랜드 중에서는 최고죠. 이거는 평상시에 쓰는 선글라스. 제가 근데 평상시엔 선글라스를 잘 쓰고 다니지 않아요. 하지만 갖고 다니는 선글라스입니다. 자, 쓰고 진행할까요? 이제 거의 다 빠진 것 같은데 더 있으면 이상하겠죠? 너무 많아서. 아, 이건 핸드폰이랑 연결되어 있는 워치, 운동할 때 찰 수 있는 워치랑 그 다음 블루투스 이어폰. 예. 이거는 항상 운동할 때 제가 차고 끼고 노래를 듣는 제품들이고, 그 다음은 이제 뭐가 없는 것 같아요. 앞에가 뭐 있나?
마스크 한 장 있고, 이게 다네요. 어때요? 너무 많이 갖고 다니나요? 이거 어느 거부터 다시 주워 담아야 할지를 모를 정도로 너무 많네. 제일 좋은 건 제가 봤을 때 립밤. 이 립밤이 진짜 너무 촉촉해요. 어, 이거 립밤 너무 좋아. 그리고 이거 남자 전용 스-, 스킨인데 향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에르메스 제품인데 향이 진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이만큼밖에 안 남아서 사실 아까워서 못 쓰고 있어요. 근데 얼굴에 바르면 너무 독해서 그냥 이런 손목 같은 데 좀 발라서 이렇게 향만 조금 날 수 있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썬블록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썬블록 발랐을 때 어? 나 선크림 발랐어 이렇게 하얀 티가 안 나고 뭔가 광이 난다 그러죠. 물광 피부? 약간 이런 느낌이라서 운동할 때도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썬블럭. 요즘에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핸드크림인데 이렇게 짜서 바르는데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원래는 핸드크림 잘 안 발랐었는데 나이가 이제 앞자리가 바뀔 시기가 되다 보니까 또 사람이 또 손이 또 많이 늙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손 관리를 조금 잘하라고 해서 갖고 다니는 거 있고, 아, 이것도 정말 좋은데 바디로션 선물 받은 건데 이건 톰포드 제품인데 진짜 너무 좋아. 끈적임 없이 향도 좋고 최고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 그래서 못 쓰고 있어요. 중요할 때 바르려고. 중요할 때라고 하면은 그 뭔가 제가 이렇게 노출을 해야 하거나, 응? 아, 왜 자꾸 비웃어요? 약간 중요할 때는 그 중요할 때가 아니야. 뭔가 제가 노출 있거나, 예? 뭔가 피부에 윤기가 필요할 때, 그럴 때 이제 발라주려고 아껴두고 있어요. 처음에 너무 좋아서 너무 많이 사용했어요. 처음에 막 듬뿍듬뿍 짜가지고 어디 나갈 때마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다 떨어져서 항상 제일 많이 사용하는 거는 향수. 향수를 워낙 좋아해서 선수할 때도 그래서 그 유니폼에도 향수를 너무 많이 뿌려서 팬들이 향수를 너무 많이 뿌리시는 거 아니냐 그래서 향수 선물을 좀 많이 받았어. 근데 왜 그러냐면 나는 그 운동할 때 땀을 너무 흘리니까 상대한테 약간 좀 불쾌한 냄새를 조금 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가지고 향수를 꼭, 향수 없으면은 나가다가도 다시 들어와. 향수. 그 다음 어렸을 때는 신경 안 썼는데 립밤. 어렸을 때는 이렇게 입이 트고 막 이런 것도 신경도 안 쓰고 막 하얘지고 그냥 샤워도, 샤워하고 이런 거 바르지도 않았었는데 지금은 항상 립밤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요즘에 항상 이게 없으면 불안한 게 하나 있어요. 그 한 가지는 바로 이 카메라.
밖에서 내가 어떤 상황이 벌어질지 모르고 어떤 상황을 갑자기 또 담고 싶은 막 그런 욕심이 요즘에 생겨가지고 항상 이 지니고 다니는 나의 반려 카메라. 항상 가방에 있는 것들은 이 정도. 운동복은 빠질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고 하는 것들이고, 이거는 가방에 항시 대기하고 있는. 그냥 이대로 나가도 살아도 돼. 정말로. 뭐 속옷부터 다 있잖아. 근데 이제 사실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물건을 빼다가 어떤 걱정이 들었냐면, 아, 쟤는 남자가 뭘 저렇게 많이 갖고 다녀, 약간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은 걱정? 근데 이제 이게 평상시에 간단한 외출할 때 들고 다니는 제품은 아니잖아요. 뭐 촬영이 있거나 이렇게 뭐 밖에서 일이 있을 때 지니고 다니는 백 안에 항상 있는 것들을 소개해 준 거니까 뭐 들고 다니는 게 한 이 정도? 너무 많아요? 근데 다들 요즘에는 이렇게 큰 백에 남자들도 많이 들고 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한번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제 클러치를 제대로 소개를 못한 것 같은데, 일단 기본적으로 마스크는 항상 지니고 다니고 있고, 그 다음에 핸드폰. 핸드폰이 이렇게 두 개가 있어요, 여러분. 두 개가 왜 있냐면, 이 핸드폰은 제가 개통한 지 그렇게 오래 안 돼요. 그냥 가족들과 진짜 친한 분들이랑 통화를 하는 거고, 이 전화기는 제가 이 번호를 사용한 지는 거의 한 이십 년, 이십 년 정도 가까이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지고 다니고 있는 핸드폰이고, 자, 그 다음에 지갑. 지갑에 진짜 별로 든 게 없어요. 카드 몇 장이랑 소량의 현금 들어있고, 그 다음에 립밤, 그 다음에 카드 지갑. 립밤은 이렇게 색깔이 있는, 요즘에 제가 립밤을 바르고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이걸 가방 검사하면서 이걸 보고 되게 뭐라, 뭐냐고 이렇게 웃으시던데, 이건 뭐냐면 주차증이 항상 들어있고, 이거는 자, 천 원짜리. 이동할 때 항상 발렛 파킹할 때 발렛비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항상 지니고 다니는 천 원짜리의 현금들, 이렇게 클러치를 제가 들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제 가방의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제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좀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